별이 빛나는 밤에.
오십칠 문에서 오십구 문까지는 칠십오 일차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속의 적용은 누구의 사역입니까? 오십팔 문은 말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그 유익들에 참여하는 자가 될 수 있는가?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께서 당신에게 맡겨진 사역을 다 이루시고 홀로 얻으신 모든 유익을 당신만이 갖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나눠주시고 그 유익에 동참하는 자가 되게 하셨다. 어떻게 그렇게 하셨는가를 묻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답변은 한마디로 성령 하나님의 특별한 역사로 우리에게 적용하셨고 참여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먼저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으로 우리에게 적용된 또는 우리가 참여하게 될 유익들이 가지는 특별한 성격이 무엇인지를 성경이 말하는 바를 따라 생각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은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여기서는 그 유익들이 가지는 특징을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정의를 내렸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했듯이 그 유익들은 그리스도께서 중보의 사역을 통해서 얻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중 아무도 그리스도의 중보 사역에 동참하거나 힘을 보태거나 돕지 않았습니다. 결코 인간은 그 사역에 어떤 식으로도 참여하거나 동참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그 사역은 신적 사역이라고 말합니다. 이 사역을 통해서 그리스도는 구속하심과 은혜 언약의 모든 유익들을 얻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우리들에게 적용하시고 참여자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선물이라고 표현한 사도의 기록은 유익들이 가지는 특별한 성격을 가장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독교 신자들이 누리거나 소유하는 모든 은사들이나 복이나 기타 여러 가지 혜택들에 대해서 선물이라는 개념을 대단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선물의 가장 큰 특징은 받는 사람의 어떤 수고나 노력이나 기여한 바에 근거하지 않고 조건 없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대단한 상품을 받을 만해서 받았다면 그것은 선물이라기보다는 대가이고 수고에 대한 보상이라고 해야 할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신자들이 이 땅에서 얻고 누리는 모든 혜택들은 그것이 세상적인 것이든 영적인 것이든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신 선물이라는 생각을 하는 것은 신앙의 중요한 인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건의 일이라든지 예배로 섬기는 일이나 헌금이나 구제나 모든 활동들 역시 무엇인가 대가나 삯을 바라고 하는 일이 아니라 무상으로 선물 받은 자가 또한 이웃에게도 자기가 받은 것을 선물로서 나눠준다는 그런 의식이 바탕이 되는 것입니다.